자, 함수의 연속과 부정적분을 지금 연결을 시켰다. 자, 함수의 연속과 부정적분이다. 자, 모든 실수의 연속 밑줄 쳐야겠죠? 아, 연속이구나 판단하시고, 이거는 도함수죠? 그래도 있잖아, 맞지? 이건 도함수니까 도함수에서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말은 우미. 오케이? 얘는 뭐야? 일보다 작다는 말은 좌미. 됐어? 그러면 일 넣으면 삼이죠? 여기에 일 넣으면 삼이잖아. 그럼 우미랑 좌미가 똑같죠? 당연히 뭐다? 미분이 가능한 거겠죠. 됐지? 이해돼? 오케이. 그럼 이걸 적분을 당연히 하겠죠. 적분을 하면 어, 어떻게 돼, 윤주야? 적분해. 위에 거.
X C 아니지, X C.
되겠죠? 자, 선생님 적분.
U
<laughs> 적분.
이분의 삼.
제곱 적분하면 몇 제곱? 세제곱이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샥 올라간다 보시면 되죠. 이해돼?
아, 네. 그럼 X 세제곱.
그렇죠. 플러스? 근데 이거 두 개는 구분해야죠. 그러니까 씨원, 씨투. 오케이? 부산대 가면 씨원. 서울 가면 진로? <laughs> 모르겠어요. 부산은 소, 소주 이름입니다. 자, 아무튼. 너, 너 어떻게 웃죠? 너 어떻게 알죠? <laughs> 너 어떻게, 어떻게 알죠? 어, <laughs> 어떻게 알지? 어, 알겠습니다. 네.
아, 그림인 줄도 몰라.
아, 그렇죠. 웃은, 웃은 아이들은, 네. 네. 어떻게 알죠? 자, 부산, 부산 소주가 시원이거든요. 시원 소주 먹어요. 부산에 가면. 그래서, 네. 아무튼, 그렇고. 자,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이. 당연히 여기에 영 넣어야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이. 인정? 근데 얘가 연속이라고 했잖아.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 여기에 일 넣고, 여기 일 넣은 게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겠죠. 왜냐면 이거 에프엑스에서 요로 되면 이거는 뭐야? 우극 함수값. 작으면 좌극이니까. 알겠어? 연속이라고 했으니 여기에 일 넣고 여기에 일 넣으면 뭐다? 같아야 줘야 되니까 씨원도 구하는 거야. 됐어? 그럼 에프 이를 물어봤으니까 이걸 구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 되겠죠. 되겠어? 오케이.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시험 칠게요.